여러분, 사업 아이디어 찾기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죠? 특히 초보자라면 더더욱. 오늘은 실패하지 않는 사업 아이템을 찾는 법 딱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진짜 쉽고 재미있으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여러분이 진짜 관심 있는 분야를 찾으세요. 관심이 있어야 오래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운동 좋아하면 헬스 관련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각해 보세요. 좋아하는 걸 해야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어요. 두 번째, 현재 트렌드를 체크하세요. 사람들 요즘 뭐에 열광하고 있는지 검색 좀 해보고 핫한 키워드와 쇼핑몰 트렌드 살펴보세요. 트렌드는 시장의 힌트입니다. 세 번째, 사람들의 문제를 찾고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. 배달음식 너무 비싸다라는 고민에 저렴하면서도 건강한 음식 서비스 같은 거죠. 문제 해결이 핵심이에요. 네 번째, 작게 시작해 보세요. 시장 조사를 빡세게 하면 좋지만 소소하게라도 고객 반응을 살피는 게 먼저입니다. 테스트해보고 반응이 좋으면 더 키워가는 겁니다. 준비만 하다 시간 날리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경쟁 상품을 분석하세요. 경쟁 상품의 장단점을 파악하면 절대 실패할 확률이 줄어듭니다. 이건 정말 나보다 잘하네 또는 이건 내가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예요. 자, 요약해볼까요? 관심 있는 분야를 찾고 트렌드를 체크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작게 시작하고 경쟁 상품 분석. 진짜 간단하죠? 어렵지 않아요. 딱 이 다섯 가지만 잘 하시면 사업, 초보도 문제 없습니다. 여러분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어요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.